매수가가 삼천 원이에요. 삼천 원이면 며칠 전에 요때 매수를 하신 겁니까? 그때? 그, 그때쯤 매수를 하신 것 같으네. 수렴을 해서 올라갈 걸 기대하고 매수를 하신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올라가질 못하고 밑으로 쭉 빠져버렸어요. 어, 분봉을 볼게요. 어차피 길게 볼 놈은 아니죠. 길게 보실 놈은 아니잖아요. 요건 뭐 저항 여기 있고 저항이에요. 요건 저점입니다. 그렇다면은 저 저점을 깨트리면 안 된다는 얘기겠죠? 리스크는 여기서부터 요거 꼬리 빼면은 이탈이 돼버려요. 그러니까 포함을 시켜줄게요. <laughs> 어, 여기 이탈시키면 안 됩니다. 사실상 이 라인도 깨지면 안 돼요. 이천팔백 원도 깨트리면 안 돼요. 여기서는 반등 나올 자리니까 반등 기대를 하시고, 저거 깨지면은 이천팔백 원을 깨지면은 이천칠백오십 원 오십 원 더 기다려본다? 어, 그러세요. <laughs> 이천칠백오십 원을 마진으로 잡으십시오. 그러면 안됩니다. 삼천 원 매수가니까 이천칠백오십 원이면은 이백오십 원 주당 빠지는 자리네. 그리고 상단 이게 여러분들이 흔히 얘기하는 박스권의 모습이잖아요. 그쵸? 그리고 요거는 아까 그어놓은 선이고, 아까 분봉에서 그었던 선 이천칠백오십 원 깨트리면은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안 깰 자리입니다. 안 깰 자리. 오케이? 안 깰 자리니까 삼천 원에서 삼천이백 원 근처 간다면은 본인이 지금 이 비중을 얼마 안 갖고 있네? 보유? 십 퍼센트만 그냥 보유하세요. 보유하시고 삼천이백 원 넘어가면서 고민 좀 하시기 바랍니다. 이게 주봉의 모습인데 별로 이쁜 모습은 아니에요. 낙폭이 변동성이 굉장히 컸어요. 그쵸? 상승분을 다 반납을 시켰습니다. 반납시키고 자리를 한번 만들어 줘야 된다. 아까 분봉에서 깨트리면 안 된다 했던 게 요거니까 이거 깨지면 안 돼요. 깨지면 안 돼요. 조금 개겨보세요. 십 퍼센트, 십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개겨보세요. 삼천이백 원 넘길 때 고민을 저 같으면은 십 퍼센트면 그냥 처발라 두겠다. 장기간, <clears throat> 정말 장기간이에요. 몇 개월이죠? 지난 사월부터 사, 오, 육, 칠, 팔, 오 개월 동안 움직임 없이 있었다. 그렇다면은 오히려 이 위에 올라갈 때 십 퍼센트니까 혹시라도 돌파를 한다면은 삼천이백오십 원을 넘어간다면은 그 넘어서 지지 확인하고 일 조금 추매를 해도 괜찮은 흐름이 나올 겁니다. 그러니까 비, 비중이 크질 않으니까 개겨보란 얘기예요. 삼천이백 원 정도 여기 하나 걸리네.
그죠? 요거 올라갔다가 살짝 지지받고 재차 양봉이 뜨는 시점에서 추매를 노린다면은 조금 더 보셔도 되겠다. 개기세요. 이런 거는 그냥 쉽게 포기하시지 말고. 근데 매수 타이밍을 잘못 잡아서 고점에 삼천 원에 잡아서 그렇지. 자, 여기까지. 예, 음, 참고가 되셨길 바랍니다.